네, 안녕하세요. 동주의일상입니다. 집사람이 조그만 로즈마리를 하나 사왔습니다. 제가 이 화분을 분갈이를 하는 모습을 영상을 한번 올려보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상토, 요거는 마사, 아주 잔잔한 마사네요. 이건 폴리카보네이트입니다. 이거는 오늘 여치 않을 겁니다. 화분이 너무 작아서. 네. 지금 모종에서 키운 거기 때문에 모종보다 한 3배 정도 큰 화분을 구입을 했습니다. 예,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즈마리는 바람을 많이 맞아야 돼요. 그리고 햇빛이 잘 들어와야 되고. 네, 지금 일단은 한번 모종 포트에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마사를 조금 넣고 로즈마리는 겨울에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향기 또한 너무 좋죠. 자, 상토를 한 3분의 1 정도 부어줍니다. 일단 로즈마리 한번 넣어보고 어떻게 넣을지 한번 계산을 해보시고, 상토를 한 전체에서 한 70% 정도까지 채워줍니다. 이거 너무 쉽습니다. 제가 집에 큰 화분들이 한 10개 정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식은 죽 먹기입니다. 식은 죽 먹기. 일단 상토를 넣고, 제가 오늘 폴리카보네이트 저거는 넣지 않습니다. 저거는 큰 화분 할 때 필요한 겁니다. 큰 화분. 이 상토에도 폴리카보네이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저거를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큰 화분, 이거보다 한 10배 정도 큰 화분은 제 같은 경우에 한 3분의 1 정도 폴리카보네이트로 채워줍니다. 왜냐하면 너무 무겁기 때문에.
상토를 큰 화분은 상토 한 50%, 폴리카보네이트 한 20%, 30% 정도 이어주고, 그리고 일반 흙도 같이 섞어서 이어줍니다. 자, 마사를 전체에서 한 20, 위에 부분에 많이 깔아주셔도 좋아요. 한 20%, 전체 한 20% 정도 위에 깔아주면 물 빠짐도 좋고, 위에 물을 뿌리면 밑에서 상토에서 폴리카보네이트하고 상토 이런 것들이 잔잔한 것들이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 마사를 전체에서 한 전체 양에서 위에 부분을 한 20% 정도 채워주는 게 좋습니다. 로즈마리는 향기도 좋고, 제가 사실 이 로즈마리를 몇 번 키워봤는데 이 집에서 키우는 것보다 야외에서 키우는 것이 훨씬 잘 크더라고요. 자, 이제 다 마쳤습니다. 이제 물을 한번 흠뻑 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사람은 이 화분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작은 거는 참 좋아합니다. 큰 화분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자, 이렇게 물을 주면 저렇게 상토에서 저런 흙들이 올라옵니다. 그죠? 밑에 빠지는 흙이고, 그리고 저 하얀 거 보이시죠? 저기 폴리카보네이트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잘 한번 로즈마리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